안녕하세요. 이삭모터스 대표 양병준입니다. 이번 영상은 피해 사례입니다. 피해를 볼 뻔 하다가 우연치 않게 뭐 제 영상을 보시고 그 영상에서 제가 말하는 내용이 그대로 본인이 지금 하고 있는 행동과 비슷한 상황이어서 저한테 전화를 주시고 곧 딜러들이 도착을 하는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뭐 시간이 좀 있거나 뭐 저랑 가까운 데 있었다면 제가 뭐 방문을 해가지고 좀 도와드리고 했을 텐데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제가 말씀을 드려서 다행히도 피해보지 않고 사전에 방지하는 그런 영상인데요. 이삭모터스 채널에서 쇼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물들이라든지 뭐 홍보하기 위해서 올렸고, 이 차량에 대한 소개, 이 재생 목록에 중고차 팁이라든지 이 상담, 이 두 가지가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지루한 영상들이에요. 제가 뭐 재밌게 막 코믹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만드는 컨셉이 아니다 보니까 좀 지루하거나 그러는데, 제 지인들은 잠이 안 올 때 제 영상을 틀어놓고 잠을 잔다고 할 정도로 정말 지루한데, 하지만 이 지루한 내용들의 중고차 거래에 있어서 정말 필요한, 고객님들이 알면 좋은 내용들로 제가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놨습니다. 이번 고객님도 사실 여기에 있는 영상을 보시고서 사기 당할 뻔한 거를 구제를 받으신 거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정말 기뻤습니다. 일단 어떤 내용인지 이런 식으로 계속 설명을 하면 지루해지니까 일단 고객님과 대화를 나눴던 내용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차를 판매를 하려고 하는데 사기에 해당되는 만한 조금 있지 않을 계좌번호를 줬고, 근데 이제 계약금 입금한다는 얘기는 안 하셨는데 백만 원을 입금을 하신 상태였고요.
네, 그 차가 시세는 맞는 차인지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그 한 다섯 군데 전화가 와서 다 물어봤어요.
네. 네.
아직 이제 심적인 거지 이제 정확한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정...
근데 이제 다 오셨다고 하니까 제가 이거 아니 뭐 우연찮게 영상 보다가
그런 건 네. 네네. 네네.
일단은 계약서 다 쓰시고 그
그 이제 제가 만약에 계약서를 쓰잖아요.
음. 네. 네.
거기에 이제 특약사항들 아까 얘기해 주신 거 뭐 이렇게 대표님 그 영상 봤는데 이제 뭐 차를 뭐 가져간 이후에는 뭐 어떤 수리비나 이런 거 요구하지 않고 그런 어떤 특약사항만 잘 넣으면, 그리고 돈을 내가 현장에서 다 받는다고 쳤을 때는 이게 잘 문제가 없을까요?
네. 네. 네네.
네, 그거 다 받으시고요. 만약에 그 대표라는 사람이 뭐 홍길동이다.
음 네.
네.
그럼 홍길동이 입금을 해주는지도 보셔야 되고요.
만약에 그, 그거가 아니라고 했을 땐 제가 안 하면 되는 걸까요?
뭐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되고,
상사 이름으로 꼭 넣어달라고 그럼 이렇게 말을 하면 될까요?
일단은
음.
전액이 완불이 돼야 되고, 뭐 일부는 뭐 가져가서 송금하겠다 그럼 무조건 안 된다고.
아.
아, 네네.
하시고요.
그거는 예, 봤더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네, 절대 안 돼요.
그래서 그건 그때 인지했어요.
예, 절대 안 되고, 이전은 언제까지 한다고 써달라고 하시고, 뭐 차가 뭐 이상시에 뭐 어찌 그런 거는 쓰면은 아예 그냥 계약 안 한다고 하시면 되고,
아, 네네네.
네요.
그 정도만 해놓으시면 이제 돈 다 주고 갔는데 명의전 안 하고 있으면 사실 본인들도 손해거든요.
아. 네.
아, 네.
근데 하여튼 명의전 안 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찝찝하잖아요. 내 차로 뭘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그러니까요. 네.
사업자 사본도 하나 달라고 하세요.
네.
만약에라도 이제 이전이 안 되고 어겨지면 그냥 바로 구청에 민원 넣으면 돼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이제 뭐 <laughs>
아, 너무 걱정돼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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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저기 오셨는데 근데 계약서가 일단은 도장 자체가 그냥 사본으로 가- 해서 들고 오셨는데
네.
사본이요?
네.
그런 게 좀 의심이 되는 상황이긴 한데 계약금 백만 원 받아놓으셨고
계좌만 달라고 하셔가지고 보냈는데 네, 근데 보냈어요.
아, 계약금 달라고 한 것도 아닌데 본인이 보내버렸구나.
근데 그 다음에는 어 그거 계약금이라고 이런 식으로 하고 녹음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확- 확실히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안 하면 좋은데 이분이 약간 되게 위협적으로
위협적이면 안 팔면 되죠.
경찰을 부르면 될까요? 왜냐면 뭐 막 화를 내시고 막 무슨 위약금을 달라고 하고 막 이런 거 보니까 남자가 두 분 오셨고 내가 너무 무서워가지고
아, 화도 내요? 아, 아, 위약금도 달래요? 아,
그러면은 경찰서에 전화하셔서 신변보호 요청 좀 해달라고 하면 돼요.
네.
처리되고
그러면
제가
뭐 계약금.
녹음을 하셨다고 하는데.
내가 원해서 달라고 한 것도 아니고 계좌번호만 줬던 거지 무슨 소리니 하면서 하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아까 전화드렸던 사람인데요.
아, 아, 잘 해결했었어요?
난리 쳐가지고 해결을 했어요. 일단은 안 파는 걸로 위약금을 달라고 두 배를 달라고 막 소리를 지르시고 그리고 제가 못 주겠다고 하니까 경찰을 불러라 막 하시고 자기가 백만 원어치 차를 부셔도 되냐요.
아, 네. 네.
백만 원짜리 부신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진짜.
장난 아니죠. 어, 나 진짜 너무 무서워서 정말. 지금 대표님 그 영상 제가 이것저것 다, 다 보고 혹시나 싶어서 제가 꼼꼼하게 제가 사기당할까봐 막 찾아보면서 막 특약 넣을 거 막 다 정리해가지고 막 이런 거 다 해서 가지고 갔거든요.
네. 네. 네.
사실은 처음에.
아,
그랬는데 사본에 접어져 있는 그거 뭐 한 장 들고 와가지고 차를 자세히 보지도 아니하시고 여기다 계약서 사인하면 된다고
네. 네.
잘 하여튼 해결은 된 거죠? 백만 원만 송금하고 그러면 거기서 바로 그렇게 본성이
가져가지 않으면은 어떻게 해, 할 것처럼 막 위협적으로 하니까 이 차는 자기가 여기서 계약하면 되고 가져가서 뭐 침수 차량인지 아닌지 그것만 뭐 확인해가지고 계약서 사인하고 그거 확인해서 그거 문제 없으면 된다 계속 이렇게 얘기하는데 침수 차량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음, 음. 음. 네. 예, 예.
그런 소지가 있어 보이는 사람 같아가지고.
거의 그 정도면은 잘, 잘 처리하셔서 다행이네요.
아, 하나님. 저
예. 이 고객님의 사례를 한번 들어보시니까 어, 어떠신가요? 이런 사례가 사실 예전 수년 전부터 정말 있었던 내용이고요. 요즘 뭐 수출이라든지 폐차에서도 나오는 일이 가끔 있더라고요. 한 달에 제가 이런 뭐 피해 사례로 뭐 도와달라, 이미 진행이 됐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한 세네 꼴로 연락이 오는데요. 좀 잠잠했었습니다. 잠잠했다가 요즘 다시 또 성행을 하는 그런 상황인 것 같긴 합니다. 혹시라도 시간에 여유가 있으신 분은 이렇게 중고차 팁이라든지 상담에 대한 이 영상들 정말 재미는 없어요. 재미는 없는데 제가 정말 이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들이거든요. 이 내용들이 이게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봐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고요. 제가 말씀드리는 간혹 이 자동차 소개 말고 이런 중고차 팁이라든지 상담의 이 영상들로 인해서 조금이나마 중고차 거래에 있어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하나의 바람으로 한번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또 좋은 영상 만들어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